하세요. 오늘은 아주 비밀스럽고 아주 비밀스러운 이거 뭐야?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바로바로 1, 2, 3, 4! 그리고 또 한 명이 더 있습니다. 자꾸 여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것은 착각입니다. 예. 이것은 누구나 하셨을 거예요. 네. 뭐 비틀어줘. 야, 뱀이다. 이런 장난은 이제 하지 않습니다. 그럼 얘는 지금 미니어처예요. 왜냐, 눈뻥 이거요. 장난감입니다. 오늘 같이 방송하여 주실 분이에요. 쓱. 자, 그럼 바로 시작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뚜껑을 열고 오겠습니다. 짠! 뚜껑을 열고 왔습니다. 벌써 공개하면 안 되겠죠? 공개할까요? 말까요? 공개할까요? 말까요? 자, 그럼 공개 시작! 뽕! 생각과 다르게 안에는 색깔이 약간 비슷해요. 이렇게 좀 더 진할 뿐이지. 아, 진짜 약간 자몽 색깔 같아요. 카메라로는 형광 주황색 같은데 약간 형광 주황, 여기 실제로는 형광 주황색이면서도 약간 다홍색 같아요. 얘랑 약간 색깔이 약간 섞인 것 같아요. 자, 놀이 시작. 꽃. 이거 뭐야? 캬, 빠졌어. 캬, 캬. 죽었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살인마. 이게 생각보다 이거 이렇게 퐁퐁하잖아요. 탱글탱글. 그럴수록 흐르기가 잘 돼요. 보이세요? 안 보이네. 카메라로. 보여요? 지금 어느새 여기까지 왔잖아요.
배속 아니에요. 알겠죠? 8배속 아닙니다. 저는 배속 같은 거 안 써요. 진짜 실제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머리카락이. 액괴 머리카락인 용서할 수 없다. 정의의 용사. 끝. <laughs> 꽉 까기 잘 돼요. 몰드는 아주 잘은 안 돼요. 오래 있진 않고 얘가 좀 탱탱해가지고 오래 있진 않아요. 쫀쫀해. 쫀쫀. 랩도 완전 잘 되고요. 대박입니다. 사보세요. 자, 그럼 여기서 빠빠.